아, 그래요. 바람도 많이 부는데 뭘 또 하시려고요. 뭐 또 만들어요?
아, 오늘 바람 많이 부네. 오늘은 왜 또 땅을 파시나요?
농부가 땅 파야지 그러면.
<laughs> 열심히 땅을 파는 남편.
그 이후로 첼리파머님의 땅파기는 한동안 계속됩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위에서 내려다보니 300여 그루의 사과나무가 아주 빨갛게 잘 익었죠. 또 전에 만든 화덕과 벤치도 한눈에 들어오고 저희 밭의 밭주변도 어느새 가을 색깔로 다 변했어요. 아, 참 이쁘다. 자, 다시 힘을 냅시다. 다시 땅 파기 스타트. 파고 파고 또 파고. 아, 아직 티도 하나도 안 나는데요. 언제 해?
아빠 옆에 있어.
잠시 쉬시? 아이, 뭘 했다고 또 쉬시나요?
몇 분 했다고 쉬는 거야? 30분 했어? 반도 못 팠잖아, 아직.
반 팠어 이제.
반 팠어?
구독은 구독이라고 써있는 빨간색 버튼을 누릅니다.
이 정도면은
그러면 구독 중이라고 나타나죠.
반 팠나? 반 안 될 것 같은데.
정말 반 이상 팠나? 여러분 반 이상 판 것 같아요?
아유, 우리 가을이 예쁘다. 새끼들 놔두고
아유, 우리 가을이도 아기들 젖먹이다가 아빠랑 또 휴식 시간 갖네요.
잠깐 쉴 시간이. 새끼 젖을 하루 종일 먹이니까 좀 쉬어야 돼.
와, 이제는 땅 판 흔적이 조금씩 나타나요. 좀 판 것 같아요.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보아요. 눈치채셨다고요? 맞아요. 저 옆에 있는 아이스박스가 바로 묻힐 거랍니다. 이름을 붙인다면 땅속 미니 농산물 저장고라고 할까요? 맞는 표현인가요? 이리저리 맞춰보고, 이리도 안 맞고 저리도 안 맞고, 드디어 맞았다. 맞아. 쏙 들어가네, 쏙. 아, 성공.
거기다 흙이나 오물이 안 들어가게 비닐로 한번 덮어주는 센스. 아마도 저 저장고에는 제가 좋아하는 고구마가 제일 많이 묻힐 것 같네요. 거기다 동치미까지 있으면 정말 따봉이죠. 겨울엔 최고죠.
뭐든지 하려고 그러면 또 시간이 걸리고 이제 힘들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해놓으면은 또 저희들도 시골에는 겨울에 또 고구마 먹는 재미가 또 쏠쏠하잖아요. 당장 고구마부터 사야 되겠는데요. 저희는 안에 또 한목 난로가 있어서 고구마 많이 구워 먹어요. 작년에도 보통 한 두 박스에서 세 박스 정도 먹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지인분들 오시면 같이 바깥에서 군고구마도 해먹지만 안에서 저희 난로 안에 또 고구마 구워 먹는 그 통이 있어서 그 안에 구워 먹으면 또 맛있어요.
아유, 그냥 돌 얹으니까 아유, 아직까지 힘이 남았나 봐요. 드디어 타이어를 갖고 오네요. 하긴 타이어가 무거워서 바람에는 끄떡 없을걸요? 그래요, 안전빵.
얘가 바람도 많이 불고 높은 곳이라 바람이 불면 행여나 날아가지 않을까 싶어서 돌보다는 타이어가 제일 안전하긴 하죠. 이렇게 놓으면은 이거 좀
완성! 완성했어요. 힘들어.
<laughs> 힘들어 죽어. <laughs> 그래도 뿌듯하잖아. 맨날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맞아. 네. 이거 여기 있어, 한 3년 4년 됐지, 이것도?
뿌듯하게.
이거 안 된다는 게?
역시 유튜브에 그 힘이 커요. 촬영해야 되겠다는 일념하에. <laughs> 말만 하면 요새는 척척이라니까.
너무 맛있어.
이제 사과 수확할 때가 됐네, 우리도.
짜잔, 드디어 완성.
맛있어.
아이, 첼리파머님 사과 좀 그만 먹고 이제 마무리 해주시와요.
네, 오늘은 여기다가 겨울에 우리 고구마 뭐 이런 것들 저장하실 저장고를 하나 팠어요. 땅바닥에 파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아이스박스 집어넣었거든요. 3년 전부터 하려고 했는데 이제 또 하게 됐습니다. 오늘 열심히 땅을 파서 뿌듯하게 또 뭘 하나 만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돈 안 들어갑니다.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여보, 마트 가자. 고구마 사러 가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